본 논문의 제목은 제로금리 하한에서 Money Finance Fiscal Program 도입의 효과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목에 등장하는 Money Finance Fiscal Program이란 중앙은행이 본원통화 증가를 통해 공공지출을 늘리거나 세금을 감면하는 정책입니다. 제로금리 하한에 놓인 상황에서 MFFP가 사회후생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다른 비전통적인 통화정책과 비교하여 어떠한 차이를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 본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문제의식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입니다. 제로금리 하한에 놓인 상황에서 양적 완화 정책이 사회후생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어떠한가? 둘째, 이러한 양적 완화 정책마저 시행할 수 없는 경우 본원통화 공급을 증가시켜 재정을 운영하는 MFFP가 사후회생 측면에서 기존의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의 대안이 될 수 있는지, 셋째, 이러한 MFFP를 모형 내에 어떻게 반영할 수 있는지입니다. 본 논문은 제로금리 하한에서 MFFP를 도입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규정하는 규범적 연구가 아닌 제로금리 하한에서 MFFP를 도입하였을 때 실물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분석한 실증적 연구입니다. 본 논문은 2021년 심소인 장의 The Four Equation New Keynesian 모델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Heterogeneous Agent DSGE 모델입니다. 본 논문의 모형엔 6 에이전트가 구성되어 있으며 모형 내에 세 가지 외생적 충격이 존재합니다. 모형의 간결성을 위해 각 에이전트의 최적화 조건을 6 Equation New Keynesian 모델로 압축시켰으며 MATLAB Dynare를 활용하여 충격 반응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본 논문의 key ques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제로금리 하한에 놓인 상황에서 양적 완화 정책과 비교하여 MFFP가 사회후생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둘째, 테일러 타입의 MFFP 눈치 계수를 조절함에 따라 외생적 충격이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달라지는가입니다. 본 논문에 등장하는 Six Equation New Keynesian 모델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여섯 번째 테일러 타입 MFFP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MFFP는 중앙은행이 child에게 직접 보조금을 제공하는 형태로 본 논문에서 설정하였습니다. Child는 예산장식에서도 살펴볼 수 있듯이 노동 공급을 하지 않고 장기 채권을 발행하며 중앙은행으로부터 보조금을 받아 소비해야 하는 가계입니다. 중앙은행이 child에게 제공하는 보조금 PTXDB는 이전기에 발행한 장기 채권의 이자 비용의 일정 비율인 kappa t에 대한 함수입니다. 따라서 kappa t가 증가할수록 중앙은행이 child에게 제공하는 보조금이 증가합니다. 테일러 타입의 MFFP 룰을 살펴보면 kappa t hat은 kappa t를 로그 선형화한 변수이며 인플레이션율인 파이 t와 산출갭인 XT가 증가할수록 kappa t hat이 감소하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율과 산출갭이 증가할수록 중앙은행이 child에게 제공하는 보조금의 크기를 줄인다고 설정한 것입니다.
첫 번째 key question에 답하기 위해 본 논문에서 산출계가 인플레이션율이 작을수록 사회후생이 증가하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모형 내 세 가지 각 충격 하에서 양적 완화 정책만을 시행한 경우, MFFP만을 시행한 경우, 그리고 아무 정책도 시행하지 않은 경우의 충격 반응 곡선을 비교했습니다. 위 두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자연산출형 충격과 신형 충격 하에서는 MFFP보다 양적 완화 정책이 사회후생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더 컸습니다. 그러나 유동성 프리미엄 충격 하에서는 양적 완화 정책보다 MFFP가 사회후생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더 컸습니다. 본 논문은 2021년 심소 and 장 논문의 방법을 사용하여 MFFP 룰이 산출계보다 인플레이션율에 반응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적합하다는 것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경제적인 직관을 위해 MFFP 룰이 인플레이션율에만 반응하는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각 충격 발생 시 MFFP 룰에서 인플레이션율에 대한 계수를 증가시킬수록 산출계가 인플레이션율이 반응하는 크기가 줄어들었으며, 이는 곧 계수를 증가시킬수록 사회후생이 개선되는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본 논문의 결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로금리 하한에서 자연산출형 충격 혹은 신형 충격 발생 시 중앙은행은 MFFP보다 양적 완화 정책을 시행하는 것이 사회후생을 더욱 개선시켰습니다. 그러나 유동성 프리미엄 충격이 발생하는 경우 중앙은행이 양적 완화 정책보다 MFFP를 도입하는 것이 사회후생을 더욱 개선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외생적 충격 발생 시 MFFP 준칙에서 인플레이션율 계수를 증가시킬수록 사회후생이 개선되었습니다. 본 논문의 기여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테일러 유형의 MFFP 준칙을 처음으로 도입하였으며, 둘째, 제로금리 하한에 놓인 상황에서 MFFP와 양적 완화 정책이 사회후생을 개선시키는 효과를 양적인 측면에서 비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